죄송합니다. 용맹배 500원이라고 얘기했지. 용맹이 5분이신 분은 <laughs> 먹어요. 10분 안 되신 분 먹어요. 자, 파도 길어요. 빠지셔, 빠지셔. 끌어요. <coughs> 패턴 지랄 같은 거만 나오네, 진짜. 아이씨. 파도 길어요.
피로 3중쳐,
네.
자, 내릴게요. 내려갔습니다. 딜러들 토템, 그렇지.
피로 4중쳐, 그러면.
자, 파도 있어요.
가져갔어요. <clears throat>
자, 딜러들 토템 키세요. 핫방 끝나고 짤딜. 딜 좀 3퍼 밀렸다, 이거. 패턴 안 좋아서.
와우.
좋아. 패턴 꿀. 자, 오른쪽 가요. 오른쪽 가요. 짤딜 좀만 하고 가세요. 짤딜 좀만 해주고. 자, 구슬대기. 자, 피파, 속파 도와주는 거. 분진구슬.
갈고리 3중.
크로스니까 이거 딜할 수 있어요. 크로스니까. 자, 바로 속파. 죽으시면 안 돼. 이렇게 편한 거. 이거 한 명도 안 죽었어요.
고인님 몇 중?
갈고리 4중.
예. 건의 바꿀게요.
자, 오른쪽 가요. 오른쪽 가요. 오른쪽 가요. 계속 딜, 탱브레스. 계속 딜. 좋아요. 이거는 못 깨면 난 모니터 마당까지 내 던질 거예요. 진짜로, 씨. 계속 딜. 자, 용맹 체크 한번 하세요. 지금 맥주 먹고 딜. 자, 이동 안 하게 계속 딜. 한 칸. 끝나고 또 딜. 이동 안 합니다. 이동 안 합니다.
자, 건의 3중이요.
오른쪽 하염. 오른쪽 하염. 버린님 다시 얘기해 주봐요. 못 들었어.
예, 3중에 4중에 말씀드릴게요.
예. 계속 딜. 대이동 준비 계속 딜.
예, 4중 됐어요.
예, 먹었어요.
받아주세요. 예.
자, 그대로 구슬자리 아무것도 안 낍니다. 탱커님들. 문도도 안 낄게요. 자, 짤딜 들어갑니다. 끌어요. 자, 속파 4개짜리 준비. 나오세요. 속파 4개짜리 준비. 나오세요.
쓸어요. 자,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작전이 3중.
네.
집중. 자, 뒤에 구슬.
왼쪽 실내전이.
작전이 4중. 어그로인게.
테라 어글 받아요.
히파. 자, 오른쪽 화염. 쓸어요. 딜 너무 좋아서 패턴 꼬였네. 악한. 자, 보호막 나올 수 있어요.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보호막.
테라 3중.
오른쪽. 아, 탱브레스 나올 수 있어요. 쓸어요. 자, 탱브레스 아니면 대이동이니까 대이동도 버프 보셔야 돼요. 탱브레스.
테라 버전 4중. 본인이 먹어요.
네, 이거 맞고 할게요.
네.
자, 오른쪽 화염. 바로 대이동 나옵니다. 오른쪽 화염. 네, 바로 대이동 나와요. 버프 갱신 보세요.
갱신
버프 갱신. 바로 구슬 대비. 분노 아니면 전이 올립니다.
오른쪽 분노 넣을게요.
왼쪽 분노.
자, 왼쪽 화염이에요. 속바 4개짜리 나올 수 있습니다. 빼세요. 왼쪽 쓸어요. 패턴 한번 더 보고. 자, 왼쪽 화염. 왼쪽 화염. 바로 구슬 대기.
거미 몇 중이에요?
4중첩 됐어요. 네. 4중이요. 가져가시면 돼요.
예, 바로 받을게요.
쓸어요. 피파. 왼쪽 화염. 자, 계속 딜. 아까 잘 까세요. 보호막 나올라나? 자, 왼쪽 화염. 왼쪽 화염.
자, 거미 3중이요.
대이동 버프 보세요.
디버프 갱신 확인.
바로 구슬.
작전님 받아주세요.
네.
오른쪽 전실 나온 거 없어요.
오른쪽 시내.
붙었다가 다시 뺄게요. 속바 쓸어요. 딜 좋으니까 속바 보고 갈게요. 쓰시면 안 돼, 이렇게.
자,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저 거미 어글 왔어요.
정비할게요.
어글 이거 받으셔야 돼요.
어글 좀, 어글 좀.
저
포키님 어글 좀.
포키님 어글. 포키님 어글.
오중에 오중.
포키님, 검투님 어글 좀.
오른쪽 천이.
오른쪽 화염. 도와주세요.
하는 거, 하는 거, 하는 거.
아,
자, 진행할게요. 진행할게요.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쓸어요. 진행할게요. 정비해볼게요. 자, 오른쪽 화염. 자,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정비할게요. 도핑. 자, 보호막 나올 수 있어, 이거.
하다 끝나고 피로 받을게요.
자, 오른쪽 화염. 부활자 오른쪽 화염.
피로 어글 받았어요.
보호막, 토템 브로치 쿨 다 들어왔을 거예요. 원딜들 백업 갈 준비. 좋아요. 템브레스 나와줘라, 제발. 오른쪽 화염. 쓸어요. 템브레스 좋아요. 지금 녹일게요. 시간 4분이 남았으니까 생존. 오른쪽 화염.
피로 3점차.
오른쪽 화염. 오른쪽 화염. 자, 안전하게 구슬 보고 갈게요. 안전하게 구슬. 자, 대이동.
디버프 갱신 확인.
디버프 갱신. 바로 구슬, 21초. 구슬 보고 갈게요.
피로 4중.
안전하게.
실전이?
브레스.
전방 브레스. 다 써요, 다 써요.
아, 이거 너무 두 개 쓰는 건데. 계속 진행할게, 계속 진행할게. 오른쪽 화염.
왼쪽 하요.
폭파. 자, 오른쪽 화염. 아, 오른쪽 분지. 아, 이거 꼬였다. 어디죠?
왼쪽 하요.
왼쪽 화염. 자, 왼쪽 화염이래요. 이게 내릴 수 있어요. 정비하면. 나도 꼬였네. 자, 이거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어. 좀만 더. 시간 많으니까 깰 수 있어요.
아, 구슬이다.
그냥 딜, 그냥 딜. 생존자 딜 하면 안 될까, 이거? 딜, 딜, 딜. 그냥 딜.
아, 바로 딜했는데. 바로 딜했어요. <laughs> 짜증나.
그냥 딜 했으면 되지 않았을까요?
예, 딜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시간은 3분 남았는데.
아깝다.
아, 힘 빠진다.
<laughs> 아.
나.